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사일 위험 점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위험은 네 개로 줄였고요. 여기 있었던 미국의 제이 그 중소형은행 위험은 잠시 내려놨어요. 우리나라가 더 위험한 것 같아서 그거랑 일어나고 리세션까지 같이 오면 <laughs> 게임이 끝나기 때문에, 그러니까 금리 인하를 할 수 있는 게임이 끝났다는 겁니다. 위험을 좀 당분간 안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으로 가는 거고요. 그리고 금리 인상 일본, 이것도 위험에 어, 트리거가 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부동산은 중국이 문제고요. 미국은 그래도 그냥 좀 고만고만하다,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씨에스는 이십팔, 이십팔 동일하고요. 전체적인 수치는 크게 변한 건 없습니다. 오히려 내려가서 크게 무리는 없는 거고요. 어, 시중기업의 열다섯 거 좀비기업이란 거는 계속 이제 작년부터 계속 말씀드렸던 거고, 여기서 일단은 구조조정이 조금 일어나야 된다. 진짜 한계에 있는 기업들을, 태영건설 같은 애들은 조금 무너져야 되는 거고요. 여기 나온 것처럼 고수익 좋은 기업 아니다. 고수익은 언제나 risk taking을 합니다. 그게 프로젝트 파이낸싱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리고 <laughs> 그게 이제 실패를 했을 때 한계 기업으로 전환이 바로 일어나요. 그러니까 너무 힘들겠죠. 이제 이런 부분들이 우리가 조심스럽게 봐야 되고요. 외국인 인력 유입 확대라는 이런 부분들도 구조조정과 연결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의 우리나라 인력으로는 채산성이 안 나오는 게 있어요. 선진국으로 넘어갔을 때 꼭 겪어야 되는 그 구간에 지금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제이금융권 위험이고요. 유월 말 기준으로 했을 때 프로젝트 파이낸싱 대출 잔액이 백삼십삼억 한 번 더 본 거고요. 프로젝트 파이낸싱 리스크는 이제 신용등급 강등으로 연결된다는 거고, 제이 금융권도 안절부절. 어, 실제로 지금 어, 추가 청약 일어나는 것들 다 지금 거의 청약이 제대로 안 일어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대출도 지금 금을 잘 못 갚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이금융권의 리스크가 오는지 한번 꼭 봐야 되고요. 어, 그나마 믿을 만한 건 금융위원장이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올해 건전성 관리 강화 잘하고 있고, 관리 강화를 하고 있고요. 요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나마, 어, 괜찮고요. 그 다음에 단기 자금 시장에서는 악영향, 음, 함부로 이제 돈을 못 빌려주는 상황이 벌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우발 채무 위험의 현실, 이게 터져버리면 시장은 한번 크래쉬가 제대로 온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연착률, 경착률인데 아직도 칠십 퍼센트예요. 이제 서서히 째깍째깍 하고 있는 것 같고요. 그러니까 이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인플레이션은 꺾였지만 경기 침체 언제든지 올 수 있고, 올봄 경기 침체 가능성이 있다. 그거를 끌어내는 게 우리나라일 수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좀 조심스럽게 시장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시장 위험이 막 뭘 없었던 게 아니에요. 있었는데 우리가 주가가 오르면은 망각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상황에서는 큰 수익은 내긴 힘들다. 그렇게 보시면서 시장 대응합니다. 물론 내려와 있기 때문에 조금은 괜찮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어, 요게 어떻게 되냐면 요게 좀 이거만큼 보통 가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요거만큼 올라왔잖아요. 이 기-, 폭만큼. 그럼 요만큼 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빨라야 내년일 것 같은데요. 금리 인하. 그러니까 침체 없이 금리 인하를 하려면 빨라야 내년이다. 그러니까 기준금리가 삼 퍼센트, 삼 점 오, 삼 퍼센트 대인데 이 점 오 이하가 나와야 인플레가 되는데 이게 이 점 오를 그러니까 떨어지는 공을 잡을 수가 없어요. 이게 좀 무서운 거예요. 인플레가 떨어진다는 거는 투자를 해서 수익성이 안 난다는 거거든요. 그나마 나는 데가 챗지피티밖에 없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일본 같은 경우에는 사월에 이거 이 내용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근데 지금 이거를 막는 게 또 나왔죠. 또 지진이에요. 또 지진이 나오고 있고 이거의 영향고리가 어디까지 가는지 한번 보시고 추가 지진이 나면은 또 못하겠죠. 네, 추가 지진. 지금 도쿄 쪽에서 지진이 또 날 수 있다는 거, 지정학 리스크가 있다. 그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중국 부동산인데요. 얘는 사십칠 조, 눈에 보이는 게 사십칠 조가 한 오백 조 정도 될 겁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위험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중국으로 파산됐고 그다음에 농민공 일자리들 그냥 단순하게 하루 벌어서 하루 사시는 분들이 힘들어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미국도 극과 극이라는 거예요. 계속 말씀드리지만 어, 실리콘밸리처럼 계속 부가 국, 전국적인, 아, 전 세계적인 부가 글로 몰리는 지역이 있는 반면에 전통적인 산업이 있는 시설들 중에 일부는 이게 부가 안 올라가는 거죠. 그러면서 부동산의 거품이 빠지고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 공간 재편이다. 어, 그래서 해외 부동산 펀드도 우리 또 관리 안 돼 있기 때문에 이거에 투자한 우리 그 투자사들도 힘들어질 수 있다는 거 생각하면서 시장 대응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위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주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음에 침체, 크래시가 터지면은 이 위험 점검은 한 육 개월간은 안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